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내 열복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여호와의 심판을 받아 스올에 떨어진 바벨론 왕을 조롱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왕은 계명성처럼 땅에 떨어졌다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왕을 아침 아들 계명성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계명성은 새벽에 육안으로 볼 때 가장 밝은 별인 금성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계명성은 스스로 가장 찬란하다고 생각한 바벨론 왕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계명성이 하늘에서 떨어지듯 바벨론 왕이 사라져 버렸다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그렇게 밝았던 계명성이 아침에 해가 밝으면, 해가 뜨면 흔적 없이 사라지고 없어지고 맙니다. 그런 것처럼 바벨론 왕이 교만을 그렇게 떨면서 자기가 큰 영광, 정말 자기를 제일 높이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교만을 부렸지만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는 한없이 무너지고 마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높아지는 자는 하나님 영광 앞에, 영광 앞에 소멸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교만에 대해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는 스스로 높이는 건 자유입니다. 얼마든지 스스로 높이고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자기를 높인다고 하나님보다 높아지는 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벨론 왕은 자신을 하나님보다 높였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바벨론 왕의 죄는 스스로를 하나님보다 높이고자 한 것입니다. 내 마음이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하고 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보다 높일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자신이 북극 산의 정상에 앉아 중심 노릇을 하고 싶어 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중심에 놓지 않고 자기가 중심이 되어가지고 온 세상의 중심이 되려고 했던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모든 나라를 정복하고 나니까 자기가 왕 중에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나라 가운데 세상 가운데 중심이 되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내 힘과 내 노력이다 생각하면서 이제부터는 내가 세상의 중심이다, 내가 북극에 오르리라 라고 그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최고의 교만입니다. 최고의 교만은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고자 계획하는 마음의 생각입니다. 죄는 행동과 결과로 보여지기 이전에 마음의 계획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의 계획부터 죄악이 시작됩니다. 바벨론 왕의 마음의 교만은 심판받을 교만이 되었습니다. 최고의 심판을 받은 교만은 하나님보다 높아지고자 마음에 계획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내가 높아져야 되겠다. 그 마음에 생각하는 것, 이것은 최고의 심판을 받을 교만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 바벨론 왕은 자신도 하나님이 되는 교만을 부렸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을 스올에서 구더기에 벌레들에 먹히는 처참한 몰골로 심판하게 되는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그렇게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되려고 했던 것이죠. 그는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한 자리에 앉기를 원했습니다. 자신도 하나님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같아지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비유적으로 사탄을 또 말한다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사탄이 이렇게 자기를 높이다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가지고 어, 지극히 높은 천사장이었던 사탄이 그렇게 교만해서 그렇게 됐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선적으로 말씀하려고 하는 것은 지금 문맥상 지금 바벨론 왕에 대해서 바벨론 왕의 심판에 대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바벨론 왕이 그렇게 자신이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동등한 자리까지 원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같아지리라. 하나님과 같아진다는 거잖아요. 내가 하나님과 같아질 거야. 이 말은 나는 하나님이다 하잖아요. 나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이 그 당시에 그 왕 군주들은 로마도 그랬고요. 황제가 자기를 신이라고 그랬습니다. 자기를 신이라고 그랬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헤롯 왕도 노래를 잘해, 잘해가지고 목소리가 좋아서 신의 목소리다라고 그렇게 교만을 떨다가 사람들의 영광을, 그런 영광을 스스로 받으면서 그렇게 교만을 부리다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습니다.
바벨론 왕은 자신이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는 연약한 피조물에 불과 아, 지나지 않다는 것을 망각하고 있었습니다. 마음속으로 스스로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세상을 정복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이다 생각을 한 것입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을 주저하지 않고 행했습니다. 그러다가 심판을 받았습니다. 자기가 워낙에 힘도 강하고 세상의 중심이 되는 것 같으니까 이제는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바벨론 왕은 자신을 하나님이라 간주하는 것을 이것을 즐겼습니다. 사람들이 또 높여주고요. 세상 사람들이 와서 온갖 아첨과 아첨과 압으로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또 하나님이 되고자 했던 것입니다. 바벨론 왕의 죄목이 이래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아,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심판, 그 나라가 망할 것을 생각도 못했던 그 나라가 바벨론이 멸망당하고 왕은 심판을 받아서 죽어서 끝난 것이 아니고 죽어서도 영원히 영원히 고통을 받는 그 심판을 받는 그러한 심판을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말씀의 주제는 교만입니다. 최고의 교만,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것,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보다도 자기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자기가 있으려고 하는 것, 이건 교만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러한 것들이 종종 드러납니다. 내가 내 인생의 중심이 되려고 하는 것, 교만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 성도고 우리 믿는 사람들의 그게 당연한 모습인데 우리가 그걸 놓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중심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제 삶의 중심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오늘 하루 또 살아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